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하신 장소는 예수님의 제자 음, 마태의 집입니다. 아, 시간적인 배경은 예수님께서 이제 가버나움 세관에서 일하고 있던 그 레위 마태를 직접 찾아가서 자기 제자로 부르신 직후였습니다. 마태는 자기 집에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했죠. 자기 같은 사람을 제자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다른 제자들 이렇게 초대를 하여서 식사 대접을 하고자 한 거죠. 근데 당시에 사회적으로 아주 그 비난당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제 바로 세리, 지금의 세무 공무원인데 그 당시에 아주 부패와 민족 배신의 그 사람으로 이렇게 낙인 찍혀서 배태를, 배타를 당하던 사람들인데, 이 세리들과 또 그들의 친구인 창기들이죠. 여기서는 죄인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창기들이 예수님이 그 마태의 집에 이렇게 오셨다는 말씀을 듣고 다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잔치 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이제 세리나 음, 그리고 창기들 중심인 그 죄인들에게 둘러싸여서 그들과 함께 이제 식사를 하셨습니다. 뭐 식사 자리에 음식을 담은 그릇을 나르는 사람들도 바로 그런 창기 출신인 죄인들인 여인들이 이제 주축이었죠. 예수님 그걸 다 알아요. 근데 개의치 않으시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즐거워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자리에 참석했던 사람들 가운데 바리새인의 서기관, 바리새인의 스승격이죠. 그들을 가리키는 그 서기관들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예수님 들으라고 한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제자들 향해서 큰 소리로 말합니다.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너희 스승은 어떻게 저렇게 어, 뻔뻔스럽게 저의식도 없이 어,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 먹고 마실 수가 있느냐. 단지 뭐 밥 먹는 것이 아니거든요. 유대인들은 식사를 하는 것은 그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는 거고 유대관계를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이거든요. 이 말을 예수님이 들으시고 대답으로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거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죄인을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말씀을 이제 그들에게 하신 거죠. 말씀 자체가 논리적이죠. 굉장히. 그죠? 의사, 아, 이게 가는 사람이 뭐 건강한 사람이 병원 갈 일이 있겠어요? 안 가죠. 아, 병든 사람이 몸이 아플 때나 이제 병원을 찾아가고 의사를 찾아갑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영혼의 치료자요, 삶의 치료자로 오신 건데, 그러니까 삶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예수님 찾는 거고, 영혼의 질병인 죄의 문제로 고민을 겪고 힘들어하는 사람만이 예수님께 이렇게 간절하게 찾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의 죄를 씻어주고 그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분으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 스스로를 생각할 때 자기는 떳떳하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지옥은 자기는 절대로 가지 않고 천국 갈 사람이다. 이렇게 생기는 사람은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께 나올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귀, 자기 귀를 즐거워할 마음으로는 참석을 하고 듣기도 하지만은 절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안 듣는 거죠. 예수님을 향해서 자기의 구원자로 생각하고 예수님 말씀에 구원의 진리가 있다고 그렇게 절실히 느낀 사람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가까이 하려고 하고 예수님 말씀을 자기의 생명수로 알고 하나님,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을 깨닫고 그렇게 가까이 하는 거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말씀을 들을 때 아, 감사한 말이다. 참으로 내, 내게 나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건지려고 예수님 오셨구나 하면서 이 말씀을 막 감지덕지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참 인간의 심리를 너무 깊이 잘 알고 있는 그런 영혼의 의사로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아, 예수님이 이와 같이 자기 주변에 그와 같은 죄인들, 아, 창기들, 다 사람들이 경멸하고 싫어하는 세리들을 친구처럼 받아들여서 함께 먹고 마시는, 아, 그들을 우호하고 그들을 두둔해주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따뜻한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친구처럼 여기는 그런 일을 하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이제 그들의, 그들을 향한 깊은 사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만큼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거지요. 사랑하면 그만큼 더 이해하게 되죠. 자식이 부모가 자식이 별짓을 다 하고 잘못을 해도 용서해 주죠. 품어주고 다른 사람으로 바꿔질 것을 기대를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안 그래요. 단죄해버리고 저 사람은 싹수가 노랗다. 저 사람은 기대할 것이 없다. 아, 그렇게 차갑게 돌아섭니다마는 부모는 그의 자식의 부족한 것을 알고 이해해주고 그 부족한 점을 자기가 채우려고 평생에 노력을 하는 거지요. 이처럼 어, 그와 같은 자식을 그렇게 하는 까닭은 다른 게 아니라 사랑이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을 품고 그들의 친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인간에 대한 사랑이 깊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만큼 보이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이해하는 만큼 그 사람을 이제 용납하고 품고 또 섬길 수 있는 거죠. 심지어 예수님은 자기를 팔아넘기는 그 배신자 가룟 유다마저도 끝까지 이제 품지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거죠. 사랑하는 거죠. 그 예수님을 팔아넘기려고 작정을 하고 아무 일 없는 척 하면서 이제 식사도 함께 하다가 좀 이렇게 좀 느낌이 예수님이 아는 것처럼 느끼니까 아, 내빼듯 깊은 밤, 밤의 거리로 내, 내 달려가지고 대제사장 집에 후닥닥 가가지고 예수님을 팔아넘길 그와 같은 일을 실행하였던 가, 가룟 유다. 예수님 뻔히 알지요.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입맞춰서 삼십 년에 팔아넘기는 걸 다 알면서 그를 입맞췄을 때 예수님은 친구여 라고 말씀을 합니다. 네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를 행하라. 이 말씀을 하면서 여전히 그때에도 친구라고 이렇게 불러주시는 것은 그의 양심을 다시 한번 살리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려고 하는 마음이죠. 말씀대로 이 영혼이 멸망길로 가겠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멸망길로 가겠지만은 그 영혼을 생각할 때 마음이 아픈 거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하였구나 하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친구여 이 말씀을 하신 거죠. 우리 주님은 인간의 연약함, 타고난 그 천성적인 죄성, 그로 인해서 당하게 될 삶의 고통과 저주와 영원한 심판의 그 아픔을 주님은 불쌍히 여기는 거죠. 깊이 이해하고 아파하는 거죠. 아, 예수님은 모든 인간을 깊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만큼 이해하고 그들의 어떤 죄의 극한에 달릴지라도 그들을 정죄하지 않으시지요. 도리어 그들이 스스로 자처한 삶의 슬픔이나 재앙을 인해서 가슴 아파하고 불쌍히 여기시는 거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날 밤에도 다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다 도망칠 줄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끝까지 사랑을 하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런 깊은 사랑 덕분에 우리같이 못난 자, 늘 주님을 늘 사랑을 받고도 이렇게 늘 배반을 하고 실망시키는 못난 우리들을 주님께서는 끝까지 용납하시고 붙들어 주시기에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미끄러지지 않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조건 없고 끝없는 이 사랑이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를 주님이 받으시고 우리를 품기 때문에 우리가 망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너희는 나의 친구라. 이렇게 그 잡히시는 전날 밤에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참 지금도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랑을 받았고 참 우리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을 섬기면서도 단순하지 못하고 우리는 여러 겹의 얼굴을 갖고 살잖아요. 겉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더 세상을 사랑하기도 하고 참 의로운 삶을 추구하면서도 역시 죄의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고민도 하고 이런 여러 겹의 얼굴들과 마음들을 갖고 살고 있는데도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신단 말이죠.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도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모습을 발견할 때에 실망하지 않고 아, 그럴 수 있다. 이해를 해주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고 그들을 기다려주고 그들을 여전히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용납해주고 힘을 내라고 곁에 머물러주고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겠죠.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사랑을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은 만큼 우리가 그런 사랑을 깨닫고 행할 수가 있거든요. 주님의 사랑을 모르면 그 한계가 있거든요. 아무리 훌륭한 어떤 인간이 이해하는 것 같이 하여도 그 사랑에 자기가 받은 사랑만큼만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실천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음을 더 깊이 체험적으로 인식하고 깨닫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눈을 열어, 우리 마음을 열어 우리가 받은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 인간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 우리 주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온전히 깨달아지는 은혜가 따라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리하여서 세상에 뒤처진 자, 상처입은 자, 그리고 사랑을 요구하는 많은 사람들을 그 요구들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고 그들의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작은 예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